안녕하세요. 문해력 아카이브의 김효숙입니다. 문해력의 금쪽이를 위한 문쪽이 상담소입니다. 부모님의 걱정을 듣고 아이의 문해력을 진단하고 맞춤 처방까지 함께 찾아갑니다. 오늘의 문쪽이 실제 상담 사례를 알아볼까요? 저희 아이가 지금 2학년이고요. 여자아이예요. 조용한 ADHD 진단을 받았고 약도 먹고 있어요. 어릴 때부터 통글자랑 파닉스 학습지 시키면서 글자랑 친해지게 했는데도 애가 책 읽는 걸 너무 싫어해요. 아직도 글자 읽는 걸 힘들어하고요. 국어가 제일 싫대요. 아이가 집에서는 엄청 수다쟁이인데 밖에만 나가면 아예 입을 꾹 다물어 버려요. 학원 선생님들이 답답하다고 연락이 자주 와요. 저도 글자 읽는 게 편하진 않는데 그런 제가 애를 키워서 애가 글자 읽는 게 더 힘들어하는 게 아닌가 죄책감도 듭니다. 네, 이 문쪽이를 진단한 결과를 말씀드릴게요. 아이를 진단해 보니까요, 아이가 글자를 제대로 읽지 못했어요. 그러니까 전문 용어로 이거를 난독이라고 하는데요. 난독 증상이 의심되었습니다. 한마디로 글자와 소리를 연결해서 읽을 수 있는 해독 능력이 부족한 거였죠. 진단 과정에서의 그 문쪽이의 특징은 이러했습니다. 처음부터 일단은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2학년이지만 1학년 쉬운 글을 먼저 소리내서 읽게 했어요. 가장 두드러진 특징은요, 글자를 자주 틀리게 읽었어요. 예를 들면요, 참아야지를 잡아야지로 읽었고요. 건너요를 걸어요처럼 바꿔 읽었고요. 단어를 정확히 알고 읽기보다는 눈치로 추측해서 읽는 경향이 있었어요. 특히 조사를 자기 마음대로 편한 식으로 막 바꿔서 읽었어요. 방을을 방해로 읽거나 앞을을 앞에로 읽고 이런 식이요. 읽을 때는요, 목소리가 너무너무 작아가지고요, 막 잘 들을 수가 없었어요. 알아듣기가. 그럴 정도로 목소리도 엄청 자신감이 없고 아주 작은 목소리로 읽었어요. 읽는 속도는 당연히 느리겠죠. 읽고 나면 내용도 전혀 기억을 못했고요. 아주 진짜 거의 기억을 못했어요. 그리고 이해력 질문에 답을 하나도 하지도 못했고요. 결론은 읽기 능력이 유치 수준으로 나왔습니다. 그런데 왜 이런 결과가 나왔을까요? 이유는 간단해요. 그러니까 한글을 아직 다 떼지 못한 건데요. 그 원인이 난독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처음에는 통글자로 배우기 시작했는데 단어 전체 모양을 그냥 이 모습을 이미지로 외웠겠죠. 하지만 그거에는 한계가 부딪혔고요. 파닉스로 넘어갔어도 아직까지도 글자를 보면서 소리로 정확하게 바꿔 읽지를 못하고 있었어요. 게다가 어머님도 글자를 읽는 게 좀 어렵다고 하셨죠. 그래서 더 난독을 의심해 볼 수 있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난독 전문기관으로 가서 정식으로 난독 판정을 받는 것도 좋습니다.
하지만 부모님들이 난독 검사를 쉽게 하지를 못하세요. 그러니까 물론 어디를 가야 하는지도 또 문턱이 높고, 그리고 사실은 뭐 이후에 이게 시작일 뿐이잖아요. 난독인 경우는 비용도 만만치 않고 또 이게 사회적으로 아이에게 어떤 불이익이 가지 않을까 이러한 염려도 많이 하시고요. 하지만 이거는요, 그런 것이 아니라 그냥 이 아이가 태어날 때부터 가진 그냥 특징이에요. 일단은요, 부모님 입장과는 달리 아이는 달라요. 난독 판정을 받으면 아이가 빨리 담임 선생님한테 말씀을 드리는 게 가장 좋고요. 왜냐하면 담임 선생님이 알고 계셔야 아이를 좀 상처받지 않게 도와주실 수 있으세요. 그리고 또 학교에서 교육청 지원과 뭐 다양한 기관을 좀 알아볼 수 있겠죠. 그래서 검사도 연계하고 교육 지도도 좀 연계해서 받을 수 있고 센터를 갈 수도 있죠. 이러한 것들을 빨리 진행을 하셔서 골든타임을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실은 누구보다도 제일 힘든 게 이 아이입니다. 혼자 정말 외로운 싸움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하루라도 빨리 도와주는 게 아이한테는 최고의 방법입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자, 처방을 내려드릴게요. 일단은 아이가 정말 난독인지 그거부터 먼저 검사를 받으시는 게 중요하시고요. 그 다음부터는 부모님의 역할이 아주 절대적으로 중요합니다. 물론 학교나 교육청이나 지역사회의 다양한 도움을 얘가 받을 수 있는 건 다 받을 수 있어야 돼요. 그런데 사실 아이에게는 절대적으로 시간이 필요해요. 뭐냐면 이 난독을 뭔가를 좀 극복할 수 있는 시간이 필요한데 센터나 학교에서는 사실은 주 1회에서 2회 정도뿐이 아이를 돌봐줄 수 없어요. 근데 그것만으로는 어떤 양적인 변화가 질적인 변화로 가져오기에는 좀 힘든 기간입니다. 그래서 센터를 가던 뭐 학교에서 전문 교사가 와서 가르쳐 주던 그 방향을 아시고 아이를 집에서 부모님이 도와주시는 게 아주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자, 그럼 무엇부터 시작할까요? 이제 자음과 모음의 소리값을 가르치는 겁니다. 그래서 기역은 그, 니은은 느, 그래서 그느, 드르, 무부스 이렇게 가르치고요. 자음과 모음의 소리값을 완전히 익히는 과정, 이 과정이 의외로 좀 오래 걸릴 겁니다. 생각보다. 그런데 그냥 오래 걸리는 게 맞아요. 그냥 정상이에요. 그러니까 아이가 좀 힘들어 하더라도 부모님이 지치지 않고 옆에서 계속 반복, 누적. 왜냐하면은 아무리 쉬운 거라도 얘가 내일 물어보면 사실 또 잊어버릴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앞에서 배운 건 계속 누적으로 물어봐주고 학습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네, 자음과 모음의 소리값을 어느 정도 아이가 확실하게 익혔다 싶으시면요. 그 다음은 자음과 모음이 만났을 때 나는 그런 글자의 소리를 연습하게 합니다. 그러니까 기역은 그지, 그와 모음의 애가 만나면 그, 그애, 그애, 그애. 이래서 그와 애가 만나면 개가 된다라는 거를요. 근데 아이들이 이제 여기에서 그렇게 가르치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읽냐면 그애, 그애 이렇게 읽어요. 이거를 이렇게 동시에 합쳐서 못 읽거든요. 이것도 정상이에요. 이것도 처음엔 다 그래요. 그런 과정을 거쳐서 아이가 뭐 예를 들어서 뭐 다양하게 그와 애를 이렇게 만나는 과정을 여러 번 길게 해서 짧게 가면서 자연스럽게 만났을 때 그애, 그애, 개 이렇게 자연스럽게 만나는 과정을 연습하고 훈련하다 보면은 어느 순간 어떤 글이든 그 원리에 따라서 자음과 모음을 결합해서 읽게 됩니다. 그러면서 점차 파닉스가 완성돼 가는 거겠죠.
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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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꾸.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거는요, 이 아이의 교육이, 아이의 지도가 일주일에 한 번 이렇게 띄엄띄엄 되는 건 소용이 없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되면요, 그냥 배울만 하면 오늘 열심히 배웠는데 다음에 오면 다시 초기화가 돼서 오거든요. 그러니까 그러지 말고, 그래서 부모님의 역할이 아주 절대적이라는 게, 어떤 전문기관의 도움을 받는다 하더라도 나머지 요일에는 부모님이 계속 그거를 확인하고 반복 학습을 시켜 주셔야 돼요. 그래서 주 뭐 최소한이 3회에서 4회 이상이고요. 뭐 짧게 집중적으로 한다 하더라도 매일 꾸준히 지속적으로 해주는 게 가장 효과가 좋습니다. 효과가 그러면 얘는 도대체 얼마를 가르쳐야 되냐요? 이거는요, 물론 아이마다 달라요. 그리고 난독일 경우라도 난독 되게 다양한 아이들의 모습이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아이는 몇 달이면 좀 눈에 띄게 그게 보이는 애가 있는 반면에요. 또 어떤 아이는 뭐 1년, 2년 이상 이 한글만 제대로 읽는데, 근데 이 글자를 다 배웠다 하더라도 그 다음이 뭐가 버티고 있어요. 어느 정도 적절한 속도로 읽을 수 있는 연습도 해야 되고요. 또 그 속도가 나름대로 이해력이랑 연관이 돼야 돼요. 그렇게 가려면 사실은 뭐 조금 시간이 많이 걸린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조급해하지 마시고요. 그냥 그러려니 좀 넓게 보고 길게 보시고 하시는 게 되게 중요해요. 지금의 우리 아이와 또래의 아이를 보지 말고요. 우리 아이의 눈높이에서 얘가 얼마만큼 성장해가고 있는가. 그리고 그 성장이 아이에게 뭔가 오히려 그 자존감을 높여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도록 만들어주세요. 하루하루 이어가다 보면요, 우리 달라진 문쪽이의 모습이 분명히 보일 겁니다. 아이의 문해력, 그 답을 찾는 곳, 문쪽이 상담소입니다.